왜냐, 옛날부터 이렇게 좋은 덕담으로 내려오던 풍속이기 때문에. 근데 그게 지금은 다 사라지고 동지 팥죽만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옛날에 이제 오래된 이런 책들을 보면은 뭐가 있냐면 며느리 분들이 시어머니한테 지어서 선물을 했답니다. 반갑습니다. 천광궁입니다.
동짓달이라는 의미 있는 선물이 따로 있을까요?
아, 자, 우리가 동짓달이라는 거는요, 옛날에 이제 오래된 이런 책들을 보면은 뭐가 있냐면 며느리 분들이 시어머니한테 버선을 지어서 선물을 했답니다. 며느리 되시는 분이 시어머니, 시부모님한테 버선을 선물하면 그 시부모님이 수명 장수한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버선을 신지 않잖아요. 그래서 양말이나 덧신으로 대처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말로 또 보면은 한 나라의 임금님께 버선을 지어서 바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임금님께서 수복을 누리라는 풍속으로 내려온 어떤 전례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 버선이라는 거는 우리가 신체 일부 중에서 가장 밑바닥이기 때문에 땅을 오래 밟고 편안하게 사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임금님께도 버선을 진상했고, 가장 우리가 갈등이 심한 게 고부간의 갈등이었잖아요. 옛날부터 시집살이 뭐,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얼마나 밉고 불편하고 무서운 존재입니까 옛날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며느리 되시는 분들이 버선을 지어서 올렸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관계 개선에 있어서 조금 편해질 수도 있다 라는 의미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저의 여담입니다. 어, 근데 가족들끼리 한번 둘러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딸, 내가 사랑하는 아들, 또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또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 주변 지인들한테 올겨울 따뜻하게 나세요 하고 양말이나 버선을 선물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옛날부터 이렇게 좋은 덕담으로 내려오던 풍속이기 때문에. 근데 그게 지금은 다 사라지고 동지 팥죽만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과 좋은 의미로 따뜻함을 전한다 해서 버선을 지어서 올리고 선물하고 했던 우리 이 풍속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버선이라는 개념은요, 조금 더 크게 의미를 하면은 지금은 우리가 흔히 말하면 신발, 신발을 선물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보통 연인끼리는 도망간다 그래서 신발 선물은 잘 안 하지 않나요?
꼭 우리가 신발 선물할 때 연인만 주나요? 연인들한테 신발을 선물하면 다른 데 간다 하잖아요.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찝찝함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연인들한테 아니더라도 우리 부모님이 자녀들한테 신발을 선물할 때 그냥 사주는 의미보다는 이번 달에 동지달이니까 선물하는 마음으로 담아서 이 신발을 신고 너가 내년에는 꽃길만 걸으라는 의미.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나 지인분들한테, 때로는 우리 자녀분들이 부모님한테 선물을 할 때 이 동짓달에 할 일이 생긴다 하면은 신발을 한번 그 마음을 담아서 해보세요. 수복을 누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그러면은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꽃길만 걸으시게끔 그런 의미를 두고 한번 신발도 나쁘지 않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